자, 봅시다. 그럼 요거 계산할 수 있겠죠. 처음에 딱 던졌을 때 십 미터 per sec로 던졌대. 그러면은 여기에 총 역학적 에너지와 같은 에너지 양은 뭘까요? 에너지는 곧 운동 에너지겠지, 그지? 없이 그냥 여기서부터 딱 시작했으니까 그렇다 치고 하는 거야. 신장은 제외해야지, 그지? 신장. 중력 가속도가 이게 단점이 있더라고. 여기 실선 보이냐 위에? 거기 넘어가면 화면 녹화가 안 돼. 그 넘어간 거는. 이거 단점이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 보여주고 싶은 것만 여기에 딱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손가락 안 먹어. 이게 두 개 하면 딱 뒤로인데 이거 아니고 옆으로 눌러야 돼. 그래서 내가 이걸 싫어해. 돈 주고 샀지만 싫어. 그래서 화면 녹화 되는 것 때문에 쓰는 거지. 중력 가속도를 십 미터 per sec의 제곱으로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받는 에너지 양은? 이 사람이 받는 에너지 양은 구해보자. 일단 일 번부터 해결해 볼까요? 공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 그리고 사람의 힘. 처음에 작용하겠죠. 처음. 그리고 갖는 에너지는 두 번째, 공이 갖는 에너지는 운동에너지 더하기, 그래서 얘가 역학적 에너지라는 거, 이거를 기본적으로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위치 에너지와 역학적 에너지. 넌 왜 그래 자꾸 울고 있어? 응. 했을 때 맨 처음 에너지로 갖는 거는 높이가 있어요, 없어요? 신장을 무시한다 치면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영이죠, 영. 그죠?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에너지는 곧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죠. 역학적 에너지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공 무게고 처음에 던지는 속도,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겠죠. 이분의 일, 일 곱하기 V가 뭐였어요? 십이죠. 십의 제곱은 뭐예요? 그러면 오십이겠죠. 그죠? 줄의 힘을 이 사람이 받는 거겠죠. 자, 높이가 최대인 구간이겠죠. 이거의 정답은 C겠죠. C. 어렵지 않죠. 그죠? 이렇게 다양한 상황을 하는 거는 적용을 한번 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겠죠. 던져서 포물선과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연습하는 데와 비슷하게 하는 것도 있겠죠. 이렇게 입체감을 주고 싶, 싶었지만. 자, 갑니다. 자, 이거는 말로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에너지가 최대인 구간, 그리고 있겠어요? 여기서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가 최대인 구간이 어디인가? 운동에너지가 최대인 구간은 속도가 최대인 구간이겠죠? 어, 말을 다르게 쓰면은 속도가 최대인 구간은 최대인 구간은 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위치에너지가 최대인 구간은 높이가 최대인 구간이에요. 높이가 최대인 구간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최대인 구간은 내리막길이 끝나는 구간이겠죠. 그죠? 그때가 최대. 그럼 어디에요? C, E. 그죠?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걸 계산해라 그러면은 어려워지죠 또. 자, 그죠? 자, 중력과 속도는 합시다. 계산하기 좋게. 그러면 알 수 있겠죠. 삼 번. 에너지 공이 에너지는 역학적 일 킬로그램 H니까 이게 곧 처음 에너지가 그거잖아요. 그죠? 위치 에너지, 역학 에너지. 킬로그램 곱하기 G가 뭐였어요? 십 미터 per sec의 제곱 곱하기 였어요. 그럼 얘가 갖는 에너지는 오십 줄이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네 번째 C 구간의 속도 구할 수 있겠죠. 우리 온전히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으로 되면 돼요. 왜냐하면 엠지에이치는 빵이니까 영이 나오는 거죠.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은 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달라지지가 않아요. 백 V의 제곱 나와요. 그죠? V는 얼마? 루트 이렇게 나오죠. 됩니다. 어, 다음 밑으로 끌어내렸을 때, 자, 얘를 A라고 합시다. 얘를 그냥 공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높이는 계산하기 좋게 또 오 미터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러면 A가 받는 에너지의 양은, 여기서 원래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된다면 뭘 해야 되냐면 마찰력을 계산해 줘야 돼요. 중학교 수준의 이런 건 아니죠. 그죠? 마찰력은 일 학년 때 배우지 않았나? 여러 가지 힘 할 때. 그지? 마찰력은 정지 마찰력과 운동 마찰력이 있어요. 그래서 마찰력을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다 보면 쭉 가다가 팡 끊겨서 힘을 대요. 이렇게 끝에 여기 걸리는 요 힘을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해요. 이런 거 배웠어요? 마찰력, 운동 돼요? 이거를 밀라고 하는데 딱 밀리기 순간까지의 힘이 제일 힘들어. 일단 밀리기 시작하면은 쭉 밀려. 밀리기 순간 딱 움직이기 직전에 그 마찰력을 최대 정지 마찰력, 움직일 때 마찰력을 운동 마찰력이에요. 이거를 삼 년 뒤에 배우고 물리투 개념이에요. 허허허. 최대 정지 마찰력. 그래요. 위치 에너지밖에 없죠. 그죠? 그러면 계산 어떻게 엠지 에이치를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이 항상 쫓아다니는데 요거 암기하셔야 돼요. 수학에서 탄젠트 암기하듯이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엠지에이치 플러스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속도가 영이야. 속도 영이면 무슨 말을 해야 되냐면 운동에너지가 있다 없다? 에너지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이 갖는 에너지는 질량 이 킬로그램 곱하기 G가 뭐였죠? 항상 쓸 필요 없이. 그리고 곱하기 H가 오 미터였어요. 그럼 얼마야? 십, 십 줄이겠죠. 그죠? 마찰력에 따라서 얘가 밀려나가는 거리가 달라지겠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시험 문제는 요 정도 수준? 어렵지 않죠. 그죠? 산수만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문제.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의 관계 풀 수 없는 문제. 그거죠. 자, 이제 이 학년 때 그거 배웠죠. 자기력과 전기력 사이에서 발생하는 작용하는 힘. 이거 배웠죠. 어, 배웠죠. 이거, 이거. 어, 영향을 하는 거는 이 학년 때. 그리고 요, 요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에 대해서 삼 학년 때 배웠는. 자, 한번 해봅시다. 싫어요. 이렇게
어차피 끼워져요. 그래서 사진을 넣으면 되지 않아요?
자석 사이에 코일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석 사이에 코일. 전기의 원리는 다 요런 겁니다. 에 이게 증기를 발생시키는 게 여러 가지 패턴이 있죠. 그게 원자력이든 물 끓여서 하는 거, 그리고 태양열, 전자, 전자로 가지고서 하는 거예요. 전자. 또 뭐 있을까? 어, 불, 물, 요정, 어, 지열이네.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의 힘에 의해서 밑에 있는 터빈이 돌아가면은 코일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휙휙 돌아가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속에 있던 전자들이 막 움직여요. 전자의 움직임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전류라고 하죠. 그 전류들을 잘 모아가지고 축전지에다가 저장을 해요. 그게 발전. 뭔지 알겠죠? 커다란 원리를 설명한 거예요. 커다란 자석이 위에다가 코일이 감겨있는 그런 막대를 넣어. 그리고 그 코일을 여기 말했던 물이나 바람이나 증기를 통해서 돌려. 터빈을, 바람개비를 돌려. 그러면 그 위에 걸려있던 들이 막 돌아가. 그럼 돌아가면서 자기와 전자기가 상호작용하면서 전기가 발생하죠. 찌릿찌릿. 그래서 이렇게 전기가 발생해요.
저거는 이렇게 계속 돌려줘요.
예, 이렇게 돌려줘야지. 얘를 우리는 전자기 유도라고 해요. 전자기 유도 또는 유도 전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요거 배웠었죠? 다음에 뭐였죠? 몰라도 돼요. 네, 네, 네. 자기 사이에서 이렇게 했을 때 터빈 돌아가는 거 설명했었잖아, 그지?
네.
어, 기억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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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자기력의 방향 이렇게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 어.
자기장이랑
이게 힘의 방이니까 이게 힘의 방향. 이게 똑같은 거잖아. 어, 전류, 자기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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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 힘 거죠. 몰라도 돼요. 발전기의 원리가 뭐라는 거를 알아야 돼요. 터빈을 돌린다라는 말은 코일을 돌린다. 그래서 자기력이 있고 터, 코일을 돌리니까 그 사이에서 발생되는 전류에 의해서 발전소가 유지가 된다. 그래서 여기에는 전선이 연결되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커다란 축전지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한참 했던 게 제주도 너무 많이 풍력 발전기를 설치해가지고 제주도에서 소비하는 것보다 더 많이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어 전기를 버렸대 다. 어 아깝지. 오래 담아둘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손실이 나요. 왜냐하면 여러 물질들과 함께 상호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되고 있어. 없어지는 거야. 그냥 없어지는 거야. 없어지는 거야. 어 그거를 그래서 정부에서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제주도 남는 전기를 육지로 끌어들이는 그 사업을 하고 있어요. 풍력 발전기가 바람 엄청 세게 불거든. 제주도에서 한번 자전거 한번 타보세요. 아, 역풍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나는 밟고 있지만 나가지 않는다. 딱 그거를 느낄 수 있어요. 바닥. 어. 지금 일본에서 하고 있잖아요. 해저 터널 뚫고 있잖아. 그런 것들. 얼만큼 나오나 그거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보통은 와트는 V 곱하기 I 곱하기 초예요. 초 붙었어. 이게 뭐야? 시간이죠. 와트시. 와트시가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 친절하게 한 달 몇 시간 사용 시 전기료 얼마 이렇게까지 딱 돼 있더라고. 전류를 쓰는 게 있는데 보통은 다 우리는 우리 한국은 교류를 써요. 에이씨라고 써 있어요. 에이씨. 교류, 다이렉트, 어, 커런트. 그냥 악기들 전력을 빡 필요한 애들이 얘를 많이 쓰는 건 다 직류를 쓰는 거예요. 앰프 뭐 어, 그런 거 어, 직류 몇 볼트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얘를 하나 들어보면 뭐 제일 효과적인 건 아 이거 또 또 이러고 있네. 휴대전화 충전기 한번 봅시다. 전화 아 병렬 연결, 직렬 연결 그거야. 어, 어 그거야. 아, 어, 연결이에요. 전압이 일정하죠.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하는 거예요. 그 대신 연결하면 연결할수록 전류가 많이 흘러요. 그러면 전류가 많이 흐르면 저항이 세지죠. 저항이 세지면 열이 발생해요. 열이 발생하면 타요. 그래서 문어발식 그게 위험한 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그때 써먹는 거예요. 어. 전류랑 배웠으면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식을 넓혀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공부 좀 열심히 하면 나중에 딴 거 할 때 선생님 같은 경우는 막 음향 공부할 때 너무 편했어요. 금방금방 이해가 가는 거야. 앰프를 막 이렇게 하는데 몇 와트 몇 와트 하는 거야. 출력과 음압은 비례하지 않아요. 그런 거, 그런 것들 하는 거지. 그럼 소리를 모르면은 끝나는 거잖아. 데시벨 모르면은 이거 모르는 거잖아. 그지? <laughs> 왜 그래?
전압 봅시다. 그러면 휴대전화 충전기에는 보통 요새는 십팔 와트를 줘요. 십팔 와트. 십팔 와트. 무슨 소리냐면 구 볼트에 이 써요. 어떤 애들은 이십사 와트짜리도 줘요. 그럼 십이 볼트에 이 암페어예요. 늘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전류가 많이 흐르면 아까 말했듯이 어, 저항이 세지기 때문에 뜨거워져요. 그럼 불나요. 그래서 얘를 높이진 않아요. 볼트를 높이지 높이지 않아요. 전류를. 그 대신 볼트를 높이면 단점은 한 번에 많은 양의 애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전제품에 무리가 가요. 수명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냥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는 거에 사십팔 볼트짜리, 사십팔 와트짜리를 꽂아버려. 그러면 배터리에 무리가 가서 터질 수도 있어요. 맥북, 맥북 에어인데 백 와트짜리를 빨리 충전하려고 백 와트짜리를 했대. 근데 그걸 못 견디고 터진 거야, 배터리가. 어, 그런 경우도 있어요. 밑에 다. 어.
맞아.
어, 그러니까 이긴 거 공부해야지. 뒤집어 보면은 와트랑 전압이 보통 청소기 같은 거는 이렇게 써 있어요. 십 볼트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아무거나 연결하면 돼. 코드가 안 맞아. 그러면 앞에 어댑터 껴가지고 돼지코나 뭐 껴가지고 꽂으면 돼. 근데 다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밑에는 와트가 적혀 있어. 와트. 뭐 청소기는 육백 와트 뭐 이렇게 써 있어. 그러면 계산하는 거야. 여기에 흐를 수 있는 전압은 육백 와트. 그러면 방정식 세우면 돼. 이백 볼트라고 생각해. 그러면은 몇 암페어? 사. 멀티탭 보면은 허용 전류가 써 있어. 보통은 이 암페어 써 있어요. 자, 근데 이 써 있고 좀 좋은 것들은 뭐 이십오 암페어 이렇게 써 있어요. 계산을 해봅시다. 근데 거기에다가 얘를 꽂아버렸네. 이십 암페어를 허용하는 거에 에어컨을 꽂아버렸어. 볼트야. 한번 봅시다. 그럼 몇백이십 볼트에, 아, 이백 볼트로 하자. 계산하기 좋게. 그러면 이천 와트야. 그러면 어, 허용은 되지.
십 암페어.
되지? 되는데 그거를 거기다가 뭐 그런 거 해서 하면은, 아, 실외기는 포함 안 돼.
십.
에어컨에서 전류를 갖다 쓰는 거거든. 어, 어, 그래서 실외기는 꽂는 게 없어. 어, 에어컨에서 이렇게 전류를 갖다 쓰니까 그게 전기세 잡아먹는 거야. 어, 이십칠 도 하면 실외기가 거의 안 돌아가요. 그러면 전기세가 하루 종일 틀어놔도 얘는 선풍기로 쓰는 거야. 어, 어, 선풍기로 쓰는 거야. 어, 어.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있어요. 자, 봅시다. 가장 중요한 건 와트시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 건가? 그게 시험 문제예요. 다음 중 문제도 아예 내줄게. 다음 중 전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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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전기료를 가장 많이 나게 나오게 하는 제품은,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전원 차단.
에어컨을 한 시간 틀었다. 이천 와트의 에어컨을 한 시간 틀었다. 선풍기를 오십 와트 선풍기를 삼 일을 틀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어, 제습기를, 제습기를 하루 여덟 시간씩 삼 일 틀었다. 이렇게 해서 와트 계산해서 전기세가 가장 많이 나올 것은, 어, 이렇게 전기세가 가장 많이 나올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낼 거예요. 요거는 생활과 관련돼 있는 거라 꼭 낼 거예요. 요 정도. 아, 우리 집 왜 전기세가 많이 나왔을까? 아, 컴퓨터도 엄청난 거예요. 육백 와트잖아요. 보통 육백 와트, 칠백 와트예요. 컴퓨터 오래 하면은 전기세 많이 나와요. 노트북은 저전력이라 괜찮아요. 노트북은. 아이패드 쓰세요. 아이패드가 없죠, 참. 미안해요. <laughs> 그래요. 어. 휴대폰 충전을 삼백오십 개 했다. 터질 수 있을까?
터지죠.
삼백오십 개를 어, 자, 한번 봅시다.
있죠. 멀티탭이 엄청 비싸. 영 점 삼.
옛날 핸드폰 기준은 오 와트죠. 예.
전에 아이폰 조그만한 충전하는데 다섯 시간 삼십 분 걸리는.
자, 핸드폰 한 개가 충전기가 오 와트 정도 돼요. 근데 그거를 꽂을 수 있는 걸 삼백오십 개 꽂았대.
그러면 계산해도 천육백 와트예요. 가능. 어.
그러네.
어. 또? 어.
에어컨보다 나.
안 되니까. 멀티탭 여기 있냐? 보통 멀티탭 허용 전류가 삼천 와트 정도 돼. 삼백오십 개의 멀티탭이 충전할 수 있을까? 아니 아니 이게 아니고 멀티탭 뒤에 까보면은 삼천 와트에서 사천 와트 정도 돼요. 좀 비싼 거 주고 사면 사천, 오천 되고. 맞아요. 그렇게 되면 돼요.
어댑터.
어댑터 그다음에 저 유에스비를 두 개.
근데 이렇게 꽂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일 암페어가 우리는 전류를 간과하고 있었어요. 네? 삼백오 흘러요. 그러면 불타요. 어, 불타요. 그래서 안 돼요. 는 봐봐. 오 볼트에 암페어니까 삼백오십 개면 삼백오십 암페어잖아요. 그래서 과전류로 불이 나요. 빨리 이십 암페어, 스무 개까지 괜찮아요. 스무 개 정도까지. 뭐가? 아, 이거?
네, 전기력 가장
아, 한 시간 썼어. 그러면 이천 와트시 썼어. 그러면은 얘는 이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오십 곱하기 칠십이 하면 돼. 계산하지 않을게. 계산해볼까? 삼십육, 삼천육백 맞아?
삼천육백.
그리고 얘는 이십사니까 이십사 곱하기 이백이니까 사천팔백. 어, 한 시간만 써도 다 터는 거지. 그지? 이거 진짜 전기세 괴물이야. 그래서 셧다운 되는 거잖아. 어, 정전. 아파트에서 동시에 몇천 가구가 에어컨 틀어. 그러면은 끝나는 거지. 어, 정전되는 거지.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 봅시다. 시험 문제는 요렇게 두 개 낼게요. 가능, 안 가능. 가능, 안 가능. 그리고 누가 전기세 제일 많이 잡아먹나. 그걸 시험 문제를 내겠습니다. 삼십 분에 끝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와.
고생.